로드들 앞에 가시고 엠티비는 어머 엠티비 갖고 왔어요?
저 맨 뒤에 있을게요.
예. 어쩐 일이야?
가요, 석범형 가요. 아, 예. 왜 누나 먼저 가라는 거야?
아, 아니, 나 부담돼, 민서가 따라오니까. 민서 뛰는 빠르겠구나.
민, 민서를 남자로 보는 거야, 지금? 부담되게? 민서를 남자로 보는 거야?
설마요.
<laughs> 야, 되게 빠른데? 야, 어, 되게 빨라, 이거.
나 피곤해 버릴까?
어, 큰형님 안 왔어?
아, 건강검진 하신대요.
어.
아, 피곤해 버릴까?
헐. 어, 페이스가 빨라. 프로들 중에 독수리?
아, 그렇지요.
큰형님이 그러잖아. 자기 나이 때 가면 다 독수리라잖아, 자기는.
나도 내 몸무게 때 독수리야.
나도 그래.
어, 그, 어, 그래.
그거 아니야?
야, 이거 완전 루백길 아니여. 아, 나 진짜. 엠티비 타고 왔어야 되네. 잣대림.
선생님 동영상 찍고 있어요?
어. 욕, 욕 한번 해. 어? 욕 한번 해.
왜 그래?
개나리 한번 외쳐. 아, 또 참. 또 숙연해지네, 또 갑자기. 아, 편집하면 되니까.
어, 그랬구나.
개나리 한번 해줘. 아, 인터뷰 한번 해요. 저기.
날 주, 아, 이게 너무 초보벙치고 너무 빠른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이럴 줄 알았으면은 전기자전거 끌고 왔죠.
아, 전기자전거도 있어요?
아, 저 요즘에 카카오 뭐 있잖아.
아, 십 분에 천오백 원. 아, 십오 분에 천오백 원.
아, 힘들어. 내리치면 안 되는데.
어떻게, 밀바형 콤 찍었다며?
어.
어? 밀바형.
어, 내가 컴 찍은 것 같았고.
왜 커피 다 샀다며? 몇 잔 샀어?
몰라, 많이 샀어.
<laughs> 얼마요?
어?
한 이 스무 잔이면.
아, 다음에 또 쏠게.
아, 또 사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재마 누나, 빨리 와.
네.
뒤에 가면서 품이라는 것 좀 찍어보려고.
아, 안 돼. 뒤에 가면. 뒤에 가면 안 돼. <laughs> 누나 스트라바 안 하잖아.
응?
<laughs> 스트라바 안 하잖아.
네, 안 해요. 하는 소리로.
<laughs>
나 신경 안 써도 잘 따라가.
아,
스미시 뒷공문이 잘 따라가.
지금 못 따라오는데?
잘 따라가.
못 따라온다고.
아니야, 지금 많이 붙었어.
봐봐, 못 따라오잖아, 지금.
아니, 붙었어, 붙었어.
못 따라오는 거야. 못 따라오네.
잘 따라가.
못 따라오네.
네, 최선입니다.
<laughs> 나 독수리라 이거거든. 야.
뭐라고요?
어? 전지현 사장님 이제 딱 흐르는 사람도 딱 데리고 가고. 이야, 멋있다. 이것도 파도 타기라고 하는 거야, 누나?
낙타, 낙타. 낙타는 낙타든 파도 타기 뭐 이렇게도 표현.
어. 한번 보여줘.
보여주긴 뭘?
한번 보여줘. 어, 굴려, 굴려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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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굴르고?
뭐야, 탄력을 하나도 못 받잖아. <laughs>
못 받아. 그럴 때는 가볍게 무겁게.
아, 무겁게 하다가 올라오면서 가볍게 해야지.
아, 무겁게 하다가
어, 탄력 받지 그래야지.
저는 미리 부드러워서 와서 그러나?
어, 그렇지. 그러면 탄력 다 죽지.
알겠어. 내가 앞에 갈게. 저번에
아, 누나 교육하고 있는데 왜 누구한테 교육받으라고 그래.
언니 받아야 돼. 이게 기술로 하는 거지 힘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언니.
야, 또 딱 전수해 주시네. 아. 자, 무겁게.
무겁게 언니. 오른, 오른 번, 오른쪽 더 무겁게.
더 무겁게.
아, 그래.
그렇지.
그래. 올라가는 데까지 올라가다가 무겁게.
그렇지. 하나씩 올려, 이제. 올려.
이렇게 그쵸?
올려. 한 번 더 올려. 됐어. 한 번 더 올리고. 그렇지. 잘했어.
아, 이렇게 하는 거 처음이에요. 근데 뭔 소리인지 알아들었어.
우리 스파르타식으로 막 갈, 막 채찍 하는 거야. 채찍 안 갖고 왔네. 그 채찍 하나 만들어서 막 때리면서 막. 에?
누나랑 안전하게.
<laughs>
알겠어요.
알겠지 언니?
처음 했는데 뭔지 알겠어요.
음, 무겁게 하다가
네.
저항이 오면 하나씩 하나씩 올리는 거지.
가볍게. 하지 말고 가볍게. 미리부터 하면 안 돼.
그게 너무 저항이 많이 오면 기아 빠가지는 소리 들려. 빠자작 빠자작 하고 올라가잖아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에서 착 부드럽게 넘어갈 때쯤에 탁탁탁탁.
내전근, 외전근은? 응?
내전근. 이야, 엠티비 여신이 되는 거야? 전 사장님?
로드 여신 아니고?
로드를 치면 로드 안 탔잖아.
아,
모두 여신은 이제 통과했어.
아 언니 나 진짜 어.
내가 그 승차게 인터뷰하는 거.
어. 언니 나 그때 흥분했어.
백원 씨하고 할 때.
아, 두 번째 할 때?
그때도 내가 처음에 흥분해갖고 이십, 응? 찍었을 때. 그 사람하고 똑같았어.
안전하게 해야지. 훈련은 받아야지.
빨리는 하고 싶지.
빨리는 하고 싶지. 근데 난 더 이상 안 할 거야.
지나가요?
에. 삼십 분 해야지.
난 삼십 했잖아. 이제 안 할 거야.
그러니까 그게 삼십 분 다녀야지 계속.
응, 삼십은 다녀야지 혼자.
아, 수고하셨어요.
인터넷보다 우리 집이 싼데?
빨리 가. 번장님.
원장이 가야지 따라가지.
아이고.
둘.
오세로?
어, 그래, 그래.
병아리 따라가지.
오, 부담스럽네. <laughs>
저기가 야외 테이블이 많아요.
부담스럽네.
여기 여기 이거 있잖아. 여기 앞에 막.
나는 가야 될 것 같은데.
나도 가야 되겠는데?
어.
아니, 가, 가서 커피.
수민 씨, 나는 갈게.
어, 언니 가시게요?
응, 나는 가야 될 것 같아.
시간 때문에?
응.
지원 씨,
네.
아니, 커피라도 한 잔 마시고 가지.
아니, 나는 그냥 가야, 가야 돼.
마시고 나하고 같이 가자.
아, 같이 가, 그러니.
어, 칠월에다, 칠월에. 누나 왜 그래?
아이고, 나도 끌봐야지.
에이, 누, 누백길이네, 누백길.
아까 끌고 하면 죽어도 끌고 해.
어, 어, 닦아줘.
비켜줘, 비켜봐. 제발 씨. 끌바가 더 빠르지? 끌바가 더 빠르지?
그건 찔반데요? <laughs> 다 끊었네.
어, 진짜 딱 끊는다.
그러니까. 야, 여기는 끊을 줄 몰랐네. 어, 뭐 어떻게. 오, 여왕보, 여왕보, 여왕보. 어, 여기야?
사십오 맞다, 사십오.
왜 그래, 아픈 애가.
찍었어요? 폼 찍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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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냥, 그냥 따라 붙었는데, 와. 갑자기 엠티비를 인정 못하는데 막 못 따라, 다리가 못 따라.
아니 근데 잘 뒤에서 보니까 끝내줘, 그치? 그랬더니 수미 씨 언니 얼마나
야, 진이 잘 돌린다. 아유, 몸이 아프다 가는데도 막 한 사십을 따라오네.
아, 이거요, 이거.
끝내줘요. 진짜 끝내줘요.
아, 이거요. 힘 붙으면.
유연이 그냥 가방 저기 언니네다 놔주세요.
이거, 이거, 이거 있잖아.
나 가지라며.
아, 나 없어. 가방 그거밖에.
어?
그거밖에 없어.
나 가지라고 하잖아.
그거밖에 없다고.
아, 예, 막 정비도 직접 하시고 막 그러는.
이거 보급할 때 선생님들 보급할 아, 나 아니 나 지금 여기 조금 더 타고 들어갈 거야.
그 메고 타.
아, 더워요.
아, 저거.
바락 바락 간 다음에 바락에다
난 비 안 오면 대청댐 거기 갔다 대청댐 본미천.
내 거까지. 어, 나, 나 찍는 거야?
갈게요.
네, 맹꽁이까지라도 갈까요?